레이저 무기는 우리의 상상력을 현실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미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방금은 세계적 과학자 니콜라 테슬라의 생각입니다. 레이저는 공상과학에서나 무기로 쓰일 법한 일종의 광선입니다. 그리고 레이저로 다양한 것들을 시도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발전된 기술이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겁니다. 현재 많은 국가에서 레이저 관련 무기를 미래 무기로 지정하고 개발에 힘쓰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한국에서 레이저를 이용한 무기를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국내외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해외의 많은 국가는 국방력 강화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크고 작은 전쟁이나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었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본 많은 국가에서는 더 이상 강 건너 불구경이 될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것이죠. 그렇기에 빠른 많은 나라에서 국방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성능이 좋은 최신 무기는 연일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이 자체적으로 레이저 무기를 개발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적군에게 날아오는 드론에 대응하는 레이저 무기를 개발했고 무기의 이름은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입니다. 블록원은 이십 킬로와트 출력의 레이저 무기로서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드론과 무인기 타격 시험에 성공하였는데요. 지난 사월 타격 시험에서 삼 킬로미터 밖의 무인기 삼십 대를 모두 격추시키며 명중률 백 퍼센트라는 수치를 증명하며 실전 전투에 적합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번 타격 시험의 성공으로 한국의 방위사업청은 이천이십사 년에 레이저 무기를 전력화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레이저 무기는 어떤 원리로 작동될까요? 레이저 무기란 특정 포인트에 고출력 에너지를 집중시켜 파괴시키거나 무력화하는 무기입니다. 레이저 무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출력입니다. 레이저의 출력은 파괴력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고출력일수록 해낼 수 있는 임무가 광범위하게 넓어지는데요. 전문가의 견해에 따르면 드론이나 무인기의 파괴에는 삼십에서 오십 킬로와트급의 출력이 필요, 대전차 미사일의 요격이나 파괴에 성공하려면 백 킬로와트급의 출력이, 순항 미사일을 파괴하려면 삼백 킬로와트급의 출력이 필요하며 전투기나 지상의 건물들을 파괴하기 위해선 메가와트급의 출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레이저이기 때문에 미래전에서는 고출력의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는 나라가 세계의 패권을 쥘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레이저 무기는 아주 강력합니다. 여기서 레이저 무기의 장점을 얘기하자면 가성비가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작은 드론 하나를 격추시키기 위해서 고가의 미사일을 발사하는 것은 비용을 생각할 때 매우 비효율적인데요.
물론 레이저 무기 역시 비싼 건 매한가지지만 일단 설치를 한 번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거의 무료로 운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번 발사할 때 들어가는 에너지 비용은 약 일에서 이 달러 정도, 원화로 약 이천오백 원 정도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레이저 무기의 출력이 높아지게 되면 드론만이 아니라 대전차, 미사일을 떠나서 건물이나 기지조차도 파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레이저 무기에 대한 가성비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것이죠. 무기를 운용하는데 성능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유지비입니다. 그렇기에 레이저 무기는 성능과 유지에서 다른 무기와는 비교도 안 되는 효율을 자랑합니다. 다른 장점으로는 피할 수 없는 공격입니다. 초당 약 삼십만 킬로미터를 이동하기 때문에 마하 팔의 극초음속 미사일 역시도 쉽게 요격이 가능하며 빛 그 자체의 속도를 가진 무기이기 때문에 상대는 도저히 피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별도의 탄약이 필요 없기 때문에 탄환이 없으면 무용지물이 되는 지금까지의 무기와는 전혀 다른 유용성을 가지고 있으며 탄의 오발이나 불발로 인해 생기는 불상사 또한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대공방어의 경우 요격 미사일이나 발칸포 같은 기관포탄이 목표물에 명중하지 못했을 때는 자폭 기능이 있어서 만약 명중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자폭 기능으로 인해 민간인이나 아군의 자산에 피해를 줄 수도 있는 상황이 많습니다. 이에 비해 레이저 무기는 한 번의 공격으로 목표물을 요격할 수 있으며 만약 요격이 실패한다고 하여도 민간인이나 아군의 자산에 부수적으로 미치는 위협은 없거나 정말 미미한 정도이죠. 그렇기에 레이저 무기는 미래전의 게임 체인저로서 활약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 레이저 무기의 치명적인 단점이라면 바로 날씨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인데요. 빛을 사용하는 무기이다 보니 안개나 비 같은 안 좋은 날씨에는 빛이 굴절되거나 산란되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장비이다 보니 전 세계적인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현재 한국의 해군은 레이저포와 레일건 같은 고출력 에너지 무기체계를 함정에 탑재하여 운용하기 위한 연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구와 설치까지 오는 십일월까지 완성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계획을 전해들은 해외의 매체는 가히 충격이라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고 운용하는 것에는 꽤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이 기본 상식인데 개발과 동시에 함정에 탑재하여 운용까지 하는데 고작 삼에서 사 개월 만에 발표하겠다고 했으니 어찌 보면 해외에서 놀랄만한 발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상이 아닌 함정에 설치하는 건 역시 큰 시도 중 일부인데요. 레이저포나 레일건은 고출력 에너지가 필요한 무기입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무기를 운용하기 위해선 대량의 전력이 필요하며 함정을 운용하는 것 외에 별도로 여유로운 에너지 보급 체계를 갖추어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레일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명 꿈의 무기라고 불리는 무기로서 화약 대신 두 개 레일 사이의 전자기력을 이용해 금속 탄자 등 발사체를 음속보다 최대 일곱 배 이상 빠르게 발사하는 첨단 무기체계로서 레이저 무기와 같은 미래전의 게임 체인저 무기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계획대로 고출력의 레이저포와 레일건이 한국의 해군 함정에 탑재될 경우 원거리에 있는 함정이나 항공기뿐 아니라 탄도미사일 요격에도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미 시험에 성공한 이십 킬로와트급 레이저 대공무기인 블록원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출력을 삼십 킬로와트급으로 높인 블록투 역시 연구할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렇듯 현재 한국의 레이저 무기 개발은 순조롭게 그러면서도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한국의 레이저 무기 개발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국은 소형 무인기와 드론을 요격할 수 있는 수준의 레이저 대공무기 개발이 거의 완료된 단계라고 하던데 사실이었군. 빔 무기에 레일건까지 개발되다니 세계의 종말이 가까워진 모양이야. 첨단 기술은 언제나 미국과 한국에 있는 것 같아. 이제 한국에서 개발했으니 조만간 중국이 훔쳐가겠군. 항상 한국인들은 중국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어떤 아이디어든 다 훔쳐가니까 말이지. 미국이 한국에게 기술 지원을 요청할 상황이 머지않은 것 같아. 출력을 키울수록 리스크도 높아지는 게 바로 레이저 무기인데 그런 단점을 보완할 수 있다는 건가. 역시 한국의 방위산업은 점점 놀라워지는군. 하루빨리 개선해서 우리나라에도 팔아달라고 지긋지긋한 주변 나라 도발 기사 좀 안 볼 수 있게 말이야. 한국이 레일건과 비핵 이엠피를 개발하는 중이라는 것은 알았지만 레이저포까지 개발 중인 건 몰랐어요. 레이저포 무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아음속이니 초음속이니 막는 게 불가능한 미사일이니 하는 것들도 미사일로는 못 막아도 빛의 속도인 레이저로는 다 막을 수 있으니까요. 아무리 탄도미사일이 빠르게 떨어진다고 해도 빛의 속도인 레이저포라면 가능하죠. 레이저포가 그만큼 대단한 무기였어? 그냥 이쁘기만 한 무기인 줄 알았더니 정말 놀라운 성능이군. 레일건을 만들 수 있다는 건 레이더를 전혀 신경 안 쓰고 이지스함이나 항공모함을 다 침몰시킬 수 있는 수준의 무기인데 대박이군. 레일건과 레이저 무기가 소형화된다면 한국은 세계 첨단 무기산업국 제일인자가 될 거야. 거기다가 나노기술은 한국을 따라올 나라가 없으니 레일건과 레이저 무기 소형화의 선두주자로 우뚝 서는 것은 시간 문제겠군. 레이저건을 초소형화해서 드론에 장착한다면 게임하듯 전쟁하는 건데 한국은 게임으로 유명한 나라 아닌가? 정말 미래가 기대되는군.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